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덤벼보래도.
아, 뭘 브론즈야.
충전이 필요해.
Recon 5초.
어디 숨었어? 잘 가.
백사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
Nice. Let's go!
잘 자. 30초 남았습니다.
아! 116은 어떻게 막! 우리는 자네가 약해가지고 뒤에서 한다.
어디에 있지? 두 명 찾았다.
A 둘, 셋.
세 명 발견.
나무도 안 먹을게요.
꺼져라.
가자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놈들을 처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세 명 처치.
아! 우와! 에이, 진짜 걔 말도 안 되는.
적 처치. 어디 숨었? 놈들을 쓰러뜨리.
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움직이면서 막 쏘네? <laughs> Good. <laughs> 네온 위치 모르겠다. 저렇게 뭐야. Nice. Good.
그러면 나 총 좀 바꾸자.
오케이.
Mid 하나. Mid 소바 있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뭐야. 여기 하나 더.
나 개피.
그냥 레이나 개못다 같이 갈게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시야를 훔치겠어. 시야를 훔쳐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Nice! Nice! Nice!
한 명 남았습니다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호?
이렇게 죽을 순 없어.
오, 씨발.
어허!
스파이크 설치.
네온선.
우와!
형, 뒤 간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아, 이런 킥! 백사.
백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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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사.
B 지점 적 발견.
메인 메인 메인. 클래식.
B에서 적 발견.
나이스.
나이스. 호호! 와!
재장전 중.
사이트 없어.
나 이거 완전 안설이야. 오픈 없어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야, P3, P3.
나이스.
나이스.
와, 진짜. 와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어, 진짜 너무 힘들다, 게임 진짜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
아, 아쉽다.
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데.
나이스.
나이스. 와, 크랙 냈다.
미드 있다, 미드 있다.
오케이.
이거 숏 들어왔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문 깨질 수도 있다, 나.
그냥 시작. 정찰병이 당했어.
나이스.
나이스.
고생 고생.
공격.
까비.
도망칠 곳은 없.
폭탄 간다. 파티를 열어볼까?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아유.
하!
잠깐만.
Let's go. 아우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나이스.
백사 있을 것 같긴 한데.
어, 깜짝아. 아씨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진짜.
얘 진짜 미친놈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와. 나.
아, 진짜. 아유, 아, 진짜, 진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와, 와, 진짜 미친놈이네.
아, 진짜. 와, 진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우.
스파이크가 A
My
깜짝이야.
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nice good.
어, 나이스.
<laughs>
나이스. 불이 만능이네.
오예? 야, 이게 판이었구만.
프로티.
자, 과연 나의 티어는
과연? 볼따기!
과연?
과연?
오!